애들 저저 저거 데리고 <laughs> 바이아로 간다니까 얘 발빼 줄잡아 줄잡아 어네네 자 이제 네 힘으로 와. 네가 당기면서 와. 거기서. 네가 당겨. 어 주말에 해갖고 자를 그리 그리 그리하고 해갖고 왕창 어, 그래. 먹어야 돼. 손이 안 튕긴다 이거. 줄 네가 힘으로 당기면서 와. 어 이렇게 돌아서 두 손으로 아니. 어 그래. 그래 누워갖고 그렇게 해서 당겨. 왼손 어. 오른손 어. 막 당겨. 아 그렇지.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. 오케이, okay. 됐어. 자, 니야 <목> 끝까지 와. 할수 있나, 이게.